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일단 한수 위라는 걸 해두고 싶어서 확실히 가소롭군요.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.
상, 상, 안녕하세요. j88 열혈팬 백입니다.
가소롭군요. 레지 한번 해주시죠.
들어왔습니다. 자,
아, 또 좋은 거 들어간 척한다. 이거 지면은 선배님이라 부르세요.
네네. 저 좋은 거 들어왔습니다. 좋은 거.
저도 좋아요.
<laughs> 그럼 폴드 빨리빨리.
<laughs>
<laughs>
아, 근데 여기 소개 보니까 또 홀덤을 유튜브로 접하셨네요?
네, 저는, 음,
아, 카드치다 어디 가셨나. 책? 책이 어딨어요? 아이, 뭐 찹인가 이거? 아, 왜 이렇게 신중해요? 아, 뭐야? 오버벳이 나왔어? 에이스가 있으면 이렇게 칠 오버벳을 할 리가 없잖아. 콜이야, 콜.
에이스가 있으면 오버벳을 하죠.
안 하죠!
뭐였죠? 아, 아, value 뽑으려고?
어.
아, 너신데, 뭐.
아. 레이즈.
음, 이 정도는 콜.
요 정도는 콜? 안 되지, 안 되지. 어디 턴을 보려고 하느냐?
<laughs> 폴드.
죽어라! <laughs> 건방지구나.
아까 자기소개 말씀하시다가 말았는데 어떤 게 있었죠?
아, 홀덤을 뭐 유튜브로 접하셨다고?
아, 네네네. 그 어떤 대회 영상을 봤어요.
응.
대회 영상을 보다가 어, 되게 관심이 가갖고 공부하다가 이제 점점 재밌어져갖고 이제 알아보기 시작했죠.
응.
그래서 유튜브에서 처음 접하고 나서 그리고 이제 대표님 방송하시는 거 보면서 공부하고 뭐 이런 식으로 어, 관련해서 대리하고 소송하고
응. 아, 그리고 그거 어려운 거잖아요.
그래서 어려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.
근데 홀덤 못 하세요.
어? 오늘 확실히 보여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어, 열리신 거 아니죠?
아니, 아니, 웃겨갖고, 웃겨. 어, 왜 턴에서 왜 안 치셨지?
낚시한 거죠.
음.
베팅할 거 알기 때문에.
저희가 처음 뵀던 게 유튜브 시리즈에서 뵀죠. 어?
그쵸?
이거 뭐예요? 일억 있어요?
응?
갑자기 동크를 하면 어떡해요?
Raise? 나 진짜 있는데?
이렇게 돼. 아, 그럼 콜이죠.
콜? 체크?
아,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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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르겠네.
<laughs> Bet? 왜?
와,
왜? 왜 올인인데?
포커페이스 하겠습니다.
오픈해줘요. 방송을 위해.
눌러놨습니다.
아! 나 에이스 육이었는데!
먼저 올인해야죠.
아! 먼저 올인 때리는 건 쉽지. 올인 받기가 어렵지. 갚아주마.
어, 보여줄 거예요?
갚아주마!
저 육이입니다. 육이.
팔팔이었습니다.
오.
안 돼, 안 돼!
음. 원 오버인데 폴드 하겠습니다.
조심하세요.
네네. 어, <laughs> 살았다.
<laughs>
어, 약간 얼굴 붉어지셨는데?
아, 덥네요. <laughs> 콜.
네, 얼굴. 음. 이렇게, 이렇게 약하게.
콜.
콜 하겠습니다. 음, 에이스킹. 에이스킹이 아니면 에이스킹, 음, 에이스킹, 에이스킹은 배제하고 콜 하겠습니다.
있어요. 보여드릴게요. 오, 오픈 눌러놨습니다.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
아,
그거를
사실을 몰랐어.
오디오가 잘 안 들리는데 말씀이 없으셨던 건가요? 네네. <laughs>
화가 나네요.
세컨 페어여갖고 콜했습니다.
봐드리지 않, 봐드린 거예요.
<laughs> 네, 좀 느껴졌어요, 이번에.
봐드린 거.
좀 쉽게 느껴져갖고 봐주, 봐주신 게 느껴졌습니다.
네? 시작, 아, 약간 미래에 갔다 온 <laughs> 느낌이거든요.
어, <laughs> 네. 갑자기 조금 피곤해지시, 피곤해 보이시는데, 갑자기?
아니에요, 전혀. 괜찮습니다.
아, 정말요?
일단 뭐 이번에는 봐드렸으니 다음에 한 번 더 붙으시죠.
네. 네, 너무 재밌었습니다.
기백님 감사해요.
재밌었습니다. 화이팅 하세요.
안녕.